정부가 최근 수해 지역의 신속한 복구를 위해 충주와 제천, 음성을 특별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우선 선포 대상에서 제외된 진천과 단양에선 추가 지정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보도에 지치수 기자입니다.
사상 최악의 물난리를 겪고 있는 충북도. 세차게 퍼붓던 폭우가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자 곳곳에선 수해복구 작업이 한창입니다. 정부가 최근 집중호우 피해를 입은 전국 지자체 7곳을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했습니다. 충북에선 충주와 제천, 음성이 포함됐지만 진천, 단양은 제외됐습니다. 특별 재난지역에 포함되지 않은 지역 주민들은 아쉬움을 드러냈습니다.
많이 났죠. 뭐 여도 그렇지만 저우로는 저외 어상천 쪽으로는 뭐 도랑이 막 물에다가 농장기가 다 파묻혔어요. 고추 같은 것도 다 파묻히고 말도 못하죠. 뭐. 제 지역으로 선포해줘야지 이걸 복구를 빨리 하고 그렇지. 이걸 가을까지 가면 어떡하는 게 이건.
정부 발표 이후 지자체와 지역 정치권에선 추가 선포를 위한 발빠른 행보에 나서고 있습니다. 10일 기준 잠정 집계된 충북 지역 집중호우 피해액은 1,300억 원. 정부는 지역별 피해 상황을 검토한 뒤 특별 재난지역 추가 선포를 신속히 진행하겠다고 전했습니다. CCS 뉴스 지치수입니다.